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 제가 먹을 음식은 요즘 핫하다는 피자나라 치킨공주에서 순살 치킨이고요. 이거는 콤비네이션 피자 순살 피치 세트 라지 사이즈 하나 세트로 주문했고요. 이거는 차돌이 들어간 차돌 떡볶이 삼 인분 이렇게 준비했습니다. 음료는 콜라랑 쿨피스 준비했고요. 오늘도 그럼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이거는 차돌박이, 차돌박이가 들어간 차돌 떡볶이에요. 음, 어, 떡 되게 쫄깃하다. 요즘 유튜버, 유튜브나 아니면 각종 매체에서 핫하잖아요. 피자나라 치킨공주. 따로 언급은 하지 않겠습니다. 이거는 콤비네이션 피자예요. 약간 배달시킬 때 좀 걱정했어요. 나도 피자가 두, 두 조각 안 오면 어떡하지? <laughs> 따로 언급은 하지 않겠습니다. 음, 맛있어. 도우가 되게 쫄깃쫄깃해요. 그리고 도우가 되게 얇아요. 저는 얇은 게 좋아요. 피자는 솔직히 빵이 맛없으면은 피자 맛이 막 팍 떨어지는데 빵이 되게 쫄깃쫄깃하고 얇아가지고 되게 맛있어요. 떡볶이 소스 찍어서 먹어볼게요. 음, 뭐 맛있는데? 아, 원래 치킨 시켜, 아니, 치킨 찍어 먹으려고 떡볶이 시킨 건데 피자 빵이랑도 잘 어울리는데요? 와, 근데 여긴 떡볶이 국물이 진짜 맛있다. 차돌박이가 들어가서 그런가? 음. 순살치킨 시키면은 이렇게 칠리 소스가 같이 와요. 찍어 먹으라고. 한번 찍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약간 비주얼은 치킨 너겟? <laughs> 맥너겟? 같은데? 음, 어, 맛있어. 바삭바삭. 어, 맛있다. 자.
아니, 도우가 맛있는데? 음. 음. 아, 이게 꿀조합이죠, 꿀조합. 음. 음. 아, 내가 이상한 건가? 나는 왜 피자에 떡볶이 국물 찍어 먹는 게 이렇게 맛있지? 음. 아, 진짜 치저다. 여러분, 피자나라 치킨공주 피자 떡볶이 국물에 찍어 먹으니까 진짜 맛있어요. 새로운 조합이야. 빵이 쫄깃해서 떡 같아. 음. 떡보다 더 맛있는데? 와. 음. 치킨은 떡볶이 국물에. 따로 칠리소스 보내주셨는데 칠리소스보다 떡볶이 국물에 찍어 먹는 게 더 맛있어요. 음. 솔직히 피자나라 치킨공주 제일 좋은 게 가성비 갑. 진짜. 다른 데서 피자 한 판 먹을 돈으로 여기는 피자랑 치킨이랑 같이 먹을 수 있어가지고 되게 좋은 것 같아요.
계란 먹는 법 국룰 아시죠? 으깨가지고 국물이랑 비벼 먹어야 돼, 이거는. 근데 이렇게 안 드시는 분도 계시더라고요. 난 으깨가지고 계란 국물이랑 비벼 먹는 게 좋던데. 이렇게. 비주얼은 별론데 진짜 맛있어요, 이거. 고소해서. 음. 여기다가 오뎅이랑 차돌이랑 차돌박이랑 떡이랑 같이 섞어 먹으면 이것도 되게 맛있습니다. 이렇게. 음. 비주얼은 치킨 너겟인데 맛은 확 달라요. 훨씬 맛있어. 음. 고기도 차돌박이도 진짜 많이 들었어. 깻잎도 들었고. 이게 호불호가 많이 갈리는데 저는 떡볶이에 개인적으로 깻잎 들어간 거 좋아하거든요. 근데 안 좋아하시는 분들도 꽤 있으시더라. 그 깻잎 향 싫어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. 음. 일단 와, 짱 맛있어. 음.
와. 음. 아니, 나 안 쪘다니까? 봐봐, 여러분 팔 봐요. 이게 살찐 팔이에요? 좀 찐 것 같기도 하고. 원래 이렇게 안 쳐졌는데. 아니, 원래 이렇게 안 쳐졌는데 왜 이렇게 갑자기 쳐지지? <clears throat> 후식 아이스크림. 네, 여러분, 오늘은 이렇게 이슈된 피자나라치킨공주 피치 세트를 먹어보았는데요. 피자가 되게 도우? 도우가 되게 쫄깃쫄깃해가지고 떡볶이 국물에 찍어 먹으니까 진짜 너무 맛있었어요. 완전 꿀조합이었어요. 그럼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